치유자 예수님 마태복음 8장 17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이사야 53절에 4절에서 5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출애굽기 15장 26절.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너희 보기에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4절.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즉시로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믿음으로 간구하였습니다. 즉시 깨끗함을 주셨습니다. 5절에서 10절에서는 백부장의 하인 중풍병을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백부장의 하인 중풍병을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백부장의 하인을 향한 사랑. 마태복음 19장 19절에 잠언서 4장 6절에 백부장의 긍휼 에베소서 2장 4절, 야고보서 2장 13절, 마가복음 5장 7절, 백부장의 겸손 마태복음 11장 29절, 야고보서 4장 6절, 잠언서 15장 33절. 백부장의 믿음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야고보서 5장 15절 18절까지, 마가복음 9장 23절, 14절에서 17절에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료하신 예수님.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귀신들을 내어 쫓으신 8장 16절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신 예수님. 야고보서 4장 7절, 마가복음 9장 25절, 마태복음 8장 8절에서 10절, 28절에서 34절 귀신 들린 두 사람을 치료하신 예수님. 마가복음 5장과 누가복음 8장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신들이 가공할 만한 실체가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사람은 이 악귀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 악령으로부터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28절에서 34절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계시록 20장 10절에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마태복음 8장 23절에서 27절 풍랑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십니다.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심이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바람도 바다도 예수님께 순종하십니다. 나병 환자를 즉시로 치료하신 예수님, 백부장의 하인인 중풍병을 치료하신 예수님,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료하신 예수님, 귀신 들린 자를 귀신을 쫓아내주신 예수님, 풍랑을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 마태복음 8장 17절 이는 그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이사야 53장 4절 5절 그가 질리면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출애굽기 15장 26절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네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신 형벌 받아주심으로써 치유사역이 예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6장 33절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서 건강을 회복받으시는 축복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입니다.